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, 하나씩 적힌 10개의 공이 주머니에 들어있대요. 이 주머니에서 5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, 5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니까 5개를 뭐 꺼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차례차례 그냥 꺼낸다 이거야 생각하면 돼. 동시에 꺼낸다 그래서 무조건 어떻게 뭐 동시다발적으로, 아이씨 옷하고 바지랑 동시에 입으면 말이 돼 안 돼? 원피스요? 그럼 아니잖아. 어? 바지랑 상의랑 동시에 입을 수 없는 거잖아요. 곱하기는 무조건 동시에 그런 생각하지 말라 그러잖아. 알겠죠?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있는데 10개의 공이 주머니에 들어있대요. 이때 이 주머니에서 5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. 두 번째로 큰 수가 9가 나오는 경우의 수야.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. 두 번째로 큰 수가 9가 나오려면 저 무슨 공이 반드시 딸려 들어와야 되니? 10은 반드시 딸려 들어와야지. 10이 없으면 이게 성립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러면 공에 10은 반드시 딸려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해가? 그럼 10은 반드시 딸려 들어오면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을까라는 걸 생각한다면 여기 10이고 여기가 9라고 생각하면 여기 몇 가지야? 한 가지, 여기 몇 가지? 한 가지고 여기 몇 가지 올 수 있어? 총 10개의 수 중에서 2개 빼니까 8, 얘는 7, 얘는 6 이렇게 올 수 있겠네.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이해가? 근데 이거 뭐야? 5개 공 꺼냈을 때 두 번째로 크기만 하면 되니까 얘 뭘로 또 나눠줘야 돼? 아우 진짜 정말. 뭘로 나눠줘야 돼? 여기 나올 수 있는 경우에서 같아 안 같아? 같죠? 그러면 3, 2, 1로 나눠주면 되겠죠? 맞냐 안 맞냐?
네.
그럼 6, 6이니까 답 몇? 56까지. 맞네요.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됐냐?
네.